그 자리 바꾸기 게임. 자, 이것도 다 아실 것 같은데 자리 바꾸기 게임은 아이들이 이제 이렇게 다 앉아 있죠. 그러면 가슴에다가 이제 세모 네모 동그라미 중에서 이거 하나씩 다 붙여요. 그럼 선생님 주는 걸 다 붙이면 얘는 세모, 네모, 얘는 동그라미, 세모, 네모, 동그라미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선생님이 먼저 술래에서 세모 하면은 세모끼리 자리를 바꾸는 거예요. 어, 이거 다 아시, 모르시는 분 계신가요 혹시? 이 얘기를 해주면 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못, 자리에 못 들어가면 너가 술래다. 그리고
그럼 자리를 하나씩 빼요?
자리는 이 술래가 여기를 채우잖아요.
예. 예.
그러면 한 명이 남아요. 꼭 한 명이 남게 되어 있어요.
아, 그럼 제가 이제 나오는 거야.
그죠?
술래가 되는 거고.
네네네. 만약에 얘네가 다 세모예요.
음.
그러면 세모 하면은 얘네끼리 자리를 바꿔야 되잖아요. 바꿀 때 얘가 들어가 버리면 네, 남는다는 거고.
바꿀 때 들어버리면 한 명이 자리가.
그 다음에 자, 이게 노, 이 워밍업은 뭐 시간상 봐서 하는 거니까, 자, 우리가 어, 네네.
근데 이거요. 자동차랑 관계된 거니까 가슴에 붙일 때 신호등처럼 빨강, 파랑, 노랑 하면 어떨까요?
네. 빨강, 파랑, 오, 좋아요. 그것도 좋아요. 어, 그런 걸로 워밍업을 한다.
어, 어차피 차랑도 이렇게 되니까. 어, 신호.
그런 식으로. 예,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우리 바퀴 모양은 왜 동그랄까?
굴러가서
맞아요. 네모나면 어떻게 될 것 같아?
구르지 않나요?
구르지 않는다. 어, 세모는?
덜컥거려요.
덜컹거릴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동그란 바퀴 모양은 동그란 것 같아. 그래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요. 그럼 얘네 막 싸우고 뭐 이런 얘기가 있죠. 그러면 사실 도입이 이 가자 땡땡땡으로 요게 될 거예요. 가자 땡땡땡으로. 아니, 같이 가야 될 것 같아.
네, 네.
가자 땡땡땡으로. 그러면 이제 요 놀이를 하고 그 다음에 바퀴 모양은 왜 동그랄까? 이렇게. 그러면 어, 요 놀이 이제 나가서 이제 해볼게요. 자, 여기부터 놀이터, 놀이터 시소. 그다음에 숲도 있네. 숲 너무 어려우니까 바다. 어, 아니 하나만 주세요.
뭐 테이프 가져올까요?
음. 놀이동산 또 뭐가 쉬운 게 있더라? 이게 사실 어.
놀이동산이죠. 나 선풍기인 줄 알아.
<laughs> 놀이동, 놀이동산.
회전목마.
저기 말 아니 저기 뭐지?
그래. 아, 이제 됐다. 응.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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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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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네, 회전그네.
놀이동산에서 어떤 사람, 어떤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큰 거, 제일 큰 거. 연인.
연인, 또?
애들이 많지.
가족. 애들 놀이동산. 가족, 가족, 애.
가족, 어, 또 뭐 하는, 안내해주는 사람 또?
안내.
공터에 있는 사람.
어, 우는 아이도 있고 장난감 사달라고 할 수도 있고 무서워서 우는 사람도 있고. 어. 그럼 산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죠? 산? 음, 산.
등산하는 사람.
등산하는 사람. 어, 또
산 지키는 사람.
산 지키는 사람.
입장권 받는 사람.
어.
옆파 옆하는 할머니.
옆에
막걸리.
어, 그럼 바다에는?
바다에 물고기가 배 타는 사람.
바다가 배. 배 타는 사람 또 파라 물, 어, 물고기도 있고, 어, 또 등대, 어, 또
파라솔 서핑. 등대, 등대. 배를 해다.
서핑하는 사람도 있고, 또 모래놀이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면은 놀이터에는 어떤 친구들이 있어?
노는 애기.
미끄럼틀 시소
개구쟁이.
어, 시소 타는 친구.
저기요.
여기서 사람을 명확히 할 건지 물건도 괜찮은지를 정해서 어, 아이들이 말하는 거를 다 수행, 어, 수행해주고, 만약에 물건은 뺀다 그러면 사람 중에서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우리 형아.
물건 중에서 얘기해보자. 자, 그럼 선생님이 가자 어디 어디로 하면은 거기로 가는 거야. 가자 산으로.
산.
거기 산 어디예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가자 바다로.
여기
바다 바다.
가자 놀이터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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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자 놀이공원으로. 가자 산으로. 산. 가자 놀이터로. 이렇게 연습을 한 다음에, 자, 이번에는 거기 있는 사람들이 되는 거야. 가자 바다로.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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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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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바다 바다 수영을 거기 사람 수영만 해.
바다로. 어, 오, 여기는 놀이동산이죠.
바다 놀이동산.
<laughs> 어, 어, 뭐 움직이고 있을 거야.
놀이동산?
그럼 움직이고 있으면 얼음 해요.
어디로 가 있니?
어. 그러면 한 사람씩만 움직여도 되고, 그 다음에 가자. 여기서는 근데 시간을 많이 주지 않아요. 그냥 가자 산으로.
산으로 산으로.
가자 놀이터로.
놀이터로.
어, 놀이터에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놀이터에 있는 사람이 되는 거야. 가서 어. 가자 놀이공원으로.
놀이동산.
얼음. 그러면은 여기서는 대부분 왔다 갔다 하면서 즉흥적으로 떠오르는 인물을 표현하는 게 중점이에요. 그래서 뭐 띵 해서 뭐,
어,
범퍼카 타고 있어요.
어, 어, 이렇게 만약에
시, 시간을 많이 주겠네요.
그냥 아니야, 시간을 많이 주지 않아요.
주면 안 돼.
그러니까 여기는 빨리빨리, 그러니까 처음에도 그냥 막 정신없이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아, 이렇게 가는구나 먼저 인지. 두 번째는 이제 거기는 사람이 돼보는 거에 했을 때 놀이동산으로 했을 때 범퍼카, 범퍼카를 계속 타고 있을 거예요. 얼음! 어. 근데 너무 정신이 없다 했을 때는 띵! 뭐 하고 있는지 움직여 볼까요? 이렇게 해서 시간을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수업의 목표에 어디가 중점이냐에 따라서 시간을 주고 그 다음에 정리를 하고 이런 거를 다 놀이 안에서 그냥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수업 보고 어, 그러면은 이 사람은 뭐라고 말할까? 뭐 이렇게 대사도 들고, 그러니까 내가 소스를 어떻게 하면 분, 분해를 많이 해서 그거를 많이 늘릴 수 있는지가 그게 이제 본인의 경험에 의해서 늘렸다 줄였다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수업이 되게 길고 그다음에 그런 거 중요하지 않다. 왜냐면 이따 바퀴 할 때 뭐 그런 게 언어가 안 나온다. 몸표현이 더 중요하다. 그러면 몸표현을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해서 이렇게 해서 정신없이 일단 돌아다니는 거를 일단은 목표로 했고요. 그다음에 어, 그러면 앉아보세요. 이제 앉아보면 여러분들은 어, 엄마 아빠랑 여행 가봤어요?
네.
어, 어디 가봤어요?
바다.
바다, 뭐 송도 호텔, 하와이 뭐 얘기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러분 그러면은 길 가다가 본 장소는 또 어디가 있을까? 장소를 모를 수도 있어요. 장소라는 말 자체를.
땅 다시
어, 어, 어떤 우리가 어, 갈 수 있는 이렇게 공, 뭐랄까 자리, 공간을 어, 마트나 어, 뭐 축구 경기장 이런 걸 장소라고 하지.
이마트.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장소는 있나요?
네.
어, 뭐 또 이렇게 얘기해 보면은 어디가 있어요?
바다.
바다도 있고 또 바다에 가서 뭐 하고 싶어요? 이런 언어적인 거는 계속 늘려갈 수 있는데 길어지면 또 그러니까 어, 하나씩만 얘기해봐. 이렇게 해서 빨리 얘기해 보시죠. 내가 가고 싶은 장소 머릿속으로 하나씩 세 개씩 생각해 보세요. 아, 하나씩 생각해 보세요. 하나씩만. 선생님이 이렇게 하면 말하는 거야. 빨리 할 거니까 빨리 대답해봐. 준비됐어요? 시작.
놀이공원. 백화점.
아, 준비가 안 됐네. 준비가 딱 나와야지. 자, 준비.
놀이공원. 바다. 백화점. 바다.
<laughs> 이렇게.
완전 빨라.
이때는 어, <laughs> 우리 우리 애드립 치는 것도 준비됐을 때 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음. 말은 하지 않지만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적극성을 끌어내릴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그러면 그러면 아, 그런데 가고 싶구나. 그러면 사실 애들한테 아, 너 바다 가고 싶었구나. 너 어디 뭐 놀이공원 이런 걸 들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아이들이 그런 생각들을 다 갖고 있구나 해서 자기가 그냥 자기가 막 생각하고 자기가 그냥 말한 건데 선생님은 그게 다 하나하나 들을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아, 그러면 막 듣다 보면은 뭐 이제 아우, 놀이공원이 대부분 많이 가고 싶어하네. 바다 가고 싶어하네. 너네 집에 갈 때 본 장소는 어디가 있니? 떡볶이집이요. 뭐 동물병원도 있고, 어, 그냥 저는 위에 동산밖에 없어요.
동. 명랑학동.
뭐 그런 골목으로도, 아, 골목도 있구나. 그러니까 좀 의외의 것들 말하는 걸 때는 포인트를 잡아주고 그거 어, 어, 다이소 거기서 뭐 팔더라?
다이소.
아, 근데 그 다 파는 거 길에서 파는 사람들도 있던데.
다 팔아. 붙여서. 길이니까 붙여야 될 것 같아요.
네.
낭떠러지.
같이 그냥 아무 데나 그냥 갈게요.
이렇게 꺾고 있어?
쭉쭉.
응, 그래. 와, 이쁘다. 색깔별로 하니까.
자, 주변에 있는 물건들을 이용해서 그 거기를 꾸며보는 거야.
길을 꾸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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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길 옆에 있는 장소를.
산이야?
올라가서 흩어질지 가져갔어.
조매하네 산이.
자, 그만 그만 그만.
산이 조매해.
자, 이쪽으로 오세요.
네.
대박이야. 무거워서 못 가지고 갔는데. 애들은 저런 거 못해.
멘트가 없어. 자, 그러면 우리가 자동차의 앞바퀴랑 뒷바퀴가 돼서 우리 한번 길을 한번 떠나보도록 합시다.
음.
여기 세 명이 일단 같이 할게요.
음.
부릉부릉. 그러면 뒷바퀴가 앞바퀴한테 준비됐니? 물어볼까요? 그러면 앞바퀴는 뒷바퀴한테 또 나 준비됐어!
준비됐어요.
이렇게 얘기해주세요.
준비됐어요.
아, 네. 그럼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릉부릉.
잘 가.
붕, 붕,
우리 얘네 앞지르면 안 될까? 앞지르자.
줄여 줄여 속도 줄여. 안 된대.
앞지르고 싶어.
얘는 앞뒤로 싶어해.
앞지르고 싶어. 어, 얘들아, 여기는 어딘 것 같아?
여기 놀이터 화단 앞이에요.
아, 여기 놀이터구나.
화단이에요. 많아요. 꽃도 있고요.
화단이구나.
네.
와, 여기서 놀고 싶다. 너희들도 놀고 싶니?
네.
아니요.
아, 별로야? 가볼까? 오. 자, 출발 전에 약간 뭐 여- 약간 그런 약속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뭐 약속이 있을 수도 있죠. 뭐 준비됐니? 준비됐어. 그러면 출발하자 하면 출발! 하고 간다는. 그래서 준비됐니?
준비됐니?
그러면 준비됐어.
됐어.
뭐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원하는 건 약간 요런 말을 해서 역할도 있지만 이제 뭐 즐거운 이렇게 사이 좋은 것처럼.
출발.
자, 어, 끼 멈춰 멈춰. 어, 얘들아 이거 뭔 거 같니?
거기 산이야.
여기 어딘 거 같니? 어, 어디?
설악산.
설악산? 그러면은 어 여기는 어 만든 친구들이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아, 설악산이구나.
아,
야,
산이구나.
차야?
야 그러면은 여기 높- 높은데? 야, 오- 오르막을 갈 때는 우리 어, 차가 어떻게 가더라?
어.
더 밟을까? 천천히 갈까?
네.
가보자.
밟아야지.
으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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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앞바퀴 좀 힘들겠다.
입상 금지.
으이차, 으이차,
아, 조심해야 돼.
왜 산은 만들어가지고 그냥 산이야.
으이차, 으이차. 내리막길.
잘 만들었다, 그지?
어.
운전면허 있구나.
우리 아, 그 다음에 요거는 뭘까?
나 운전면허 없어. 미끄럼.
미끄럼.
미끄럼, 미끄럼주의.
미끄럼주의.
또 저거는 낭떨어지게.
낭떠러지. 낙상.
자, 우리는 우리 길에 어, 요, 요런 표지가 어디에 붙어 있으면 좋을지 한번 붙여볼까요? 그러면은 각 팀에 거는 하나씩 가져가서.
우리 산에다 이거 붙이면 좋겠다.
얘들아, 땅이 고르지가 않아. 어, 이제 오르막길을 부릉 부릉 부릉.
얘네 이거 뛰어다니.
얘들아, 낭 떨어지길 조심해.
아, 조심해.
어, 속도줄여, 속도줄여.
조심해. 피해서 가자.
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어, 얘들아, 미끄러운 길이야. 어, 미끄러.
미끄러워, 뭔 걸로도.
미끄러. 운전 조심해, 운전 조심해.
아, 비어 있다.
길. 오, 힘들다.
아우, 고생했다.
어, 자, 얘들아, 이 길을 조심해서 갈 수 있었나요?
네.
네. 길 가다 보니까 이게 처음에 발견은 누가 하는, 어떤 바퀴가 하는 것 같아?
네. 앞바퀴요.
앞바퀴요.
어, 아, 앞바퀴인가 표지판을 잘 보고 뒷바퀴한테 잘 알려줘야겠다.
음, 맞아.
바퀴들은 길 다니다가 뒷바퀴가 웅덩이에 빠지게 됐어. 지금부터 바퀴들이 뭐라고 싸웠는지 한번 봐봐. 그러면 그냥 스틱 인형으로.
선생님 해야 돼요.
선생님이.
해주세요.
아.
아까 내가 하는 거야. 그러면 사실 어, 이게 앞바퀴 뒷바퀴라고 일단 해볼게요.
너무한다.
이걸 왜 제작을 해야 되거든요. 어떻게 제작을 할 거냐면 자동차 이렇게 바퀴가 있잖아요. 그러면 얘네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연기를 하면 안 돼요. 그럼 두 명이서 같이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한 사람이 얘기할 때는 그냥 얘가 나 이렇게 바퀴가 돌아가게끔. 어, 부렁부렁 끼 뭐 이렇게 끼 어, 뭐, 어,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어, 뒷바퀴가 웅덩이에 빠졌어. 어, 어, 뭐야, 야, 너 미리 말을 해줬어야지. 야, 너가 빠져놓고 무슨 소리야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어, 어, 바퀴는 빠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 해보니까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아.
돌린, 돌리는 김에.
야, 아, 그러니까, 어, 아니야, 뭐라 그러니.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아, 아파, 아파, 웅덩이 빠졌잖아. 너만 웅덩이 피하고 왜 웅덩이가 있다고 안 말해줬어? 대사 엄청 길죠. 이런 것들을 좀 줄여서. 그다음에 야, 나도 웅덩이 못 봤어. 거짓말 하지 마. 근데 이거를 돌려놓고 그냥 계속 돌아가게끔 하면 안 되고 잘 대사 끝나면 딱 멈춰야 돼.
음.
그다음에 얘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사실은 이렇게 자동으로 해놓으면은 제어가 조금 어려워서 어 그냥 바퀴는 굴러갈 수 있게끔 하고 그냥 이렇게만 해가지고 너가 먼저 그랬잖아. 그럼 바퀴가 이렇게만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뒤에 이렇게 종이에다가 바퀴가 돌아가는 게 뒤에다가 손잡이를 조금 어, 만든다거나.
바퀴만 돌아가게끔 하고, 네, 손잡이를 달아서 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너가 너 때문에 빠졌잖아. 그럼 바퀴가 이렇게 너 때문에 빠졌잖아. 멈춤. 그 다음에 무슨 소리야? 어, 너가 잘 피했어야지. 뭐 이렇게 대화를 하는 것처럼 보이게 한 다음에 어, 거짓말하지 마. 그럼 넌 어떻게 피했어? 나도 내 앞에 장애물 피하느라 거기 웅덩이가 있는지 몰랐단 말이야. 너가 내 앞에서, 그러니까 여기 이 연극적 대사로 바꾸면 나도는 난, 너도는 넌 이렇게 말을 최대한 함축, 함축시켜서 짧게 말하면 돼요. 됐어? 모든 게 이제 아까 했던 대로 하겠죠?
음. 음.
그러면 출발! 그러면 표지판 보고 잘 가세요.
조심해, 조심해. 와, 여기. 어, 조심해야 돼.
방지턱.
여기 우리가 좋아하는 데인데 한번 갔다 와요.
갔다, 아니, 그러면은 멈추고 뒷차는 빵빵 하고 길을 비켜가세요.
네. 네. 빵빵 먼저 가세요.
어.
먼저 가세요.
어. 자, 도착한 팀은 멋지게 포즈 한번 취해볼까?
우리 여기 우리 여기서 앉자.
그럴까?
어, 여기서.
어, 여기서
여기 이렇게 찍자. 입구에서 찍자 우리. 다리 이렇게 다리 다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쪽, 이쪽, 이쪽.
하나, 둘, 셋.
팔도 뻗어.
두 개 찍어주세요.
두 개 찍어줄까요?
네.
네.
하나, 둘.
춤이야?
하나, 둘, 셋.
아, 저기 너무 멋있는데?
한 장 더. 네 발 네
세 개 찍어줄래?
남자.
쟤네 너무 멋.
그 다음에 서로 마주보고 어디가 가장 좋았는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연결이 막, 아, 막
안 좋죠. 왜냐면 쟤네 싸웠는데 얘, 우리 보고 어 너네들 누가 힘센지 아니면 뭐 그런 거래서 어, 대결해서 누가 옳은지를 결정하자.
대결해서 누가, 어,
이거는 너무나 논리적으로 맞지가 않은 얘기 같아요.
어, 그렇죠? 어.
그런데 우선은 쟤네를 같이 감정이입을 하려면 앞바퀴하고 뒷바퀴 편을 나누고, 그쵸?
음. 싸웠어. 그렇죠. 막 아까 막 대결했어.
예, 그래서 여기에서도 싸워야 돼요.
서로 얘기, 자기 얘기.
어.
앞바퀴 얘네도, 어,
친구들끼리.
아, 친구들끼리도?
니네도, 어, 왜냐면 쟤네 앞바퀴가 쟤네가 얘기를 해야 돼. 선생님이 보여준 걸로 얘들이 이제 앞바퀴하고 뒷바퀴, 그쵸? 그래서 야, 니네 힘 세? 우리가 더 세대요. 어, 어, 어,
아, 뭐 잘난 척을 좀 한번.
아.
어, 우리가, 어, 앞바퀴,
어, 어,
내가 앞에 있으니까 내가 먼저지.
어.
어, 뒷바퀴, 그러면 이제 뒷바퀴가 덤비는 거죠.
어, 왜, 어.
야, 우리가 더 빨라, 빠르기는. 그러면 이제 처음에 빠른 걸로 이렇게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누가 더 빠른가. 그래서 그러면 빠르게 경기를 해보고 거기에서 무승부가 나서 그럼 힘이 더 센 거, 뭐 빠르기는 무승부야.
어서 경기, 어, 그럼 해보자.
그러면 힘 센 걸로 이렇게 해서 경기는 할 수 있겠지만 아니 뭐 그런 식으로.
어. 어. 아, 경기는 뭐 그냥 어떤 연결성 뭐 이런 거보다는 우리가 그냥 서로 싸운다라는 걸 인물이 표현하는 거니까 그거 이렇게 해서 맞아 얘기하고 그, 야, 그러면 우리 그러면 더 좋죠.
예, 예.
애들이 내가 더 빨라. 야, 그러면 우리 빠르게 대결하자. 이렇게 가면 더 좋긴 한데 그렇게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실질적으로 해봐야 돼요.
그래. 책에 그, 예, 그러니까 책에 그렇게 나와요.
어. 어.
뒷바퀴가 내가 더 빨리 달리려고 막 엄청 노력하잖아요.
빨라. 어. 그러면 요거 이제 이 대사를 가지고 애들이 또 싸우기로, 야, 그러면 우리 대결 한번 해보자.
음, 빠르게. 음, 예, 그걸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만약에 이제 그렇게 막 정신없이 하다가 그러면 얘네들이 이제 대결을 하기로 해, 그걸로 한번 누가 더 난지 해보기로 했대.
음,
뭐 실제로 겨뤄보기로 했대. 뭐 이렇게 해서 그 활동을 합니다.
음,
그럼 싸웠잖아요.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그런데 서로 마주보고 가장 좋았던 기억들 장소는 어디 있었는지 얘기를 해봐.
음, 음,
이거 자체가 스스로 내가 화해할 때가 아니라 선생님이 알려준 거잖아요.
음.
좋은데 하면서 화해가 됐.
그거를 극단적으로 치, 치달아야지 그 다음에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어. 아, 싸웠는데.
극단적으로 예, 바퀴끼리 싸우고 그래서 우리끼리 놀자 쟤네끼리 놀자 그러고 나서 어떤 불이익이 생기는 거죠.
아, 불이익이.
왜냐하면 못 움직이는 거야. 바퀴의 생명은 굴르는 건데
아, 그러면은 뭐 싸웠어. 그러면은 구, 어, 구덩이에 빠진 상태에서 계속 머물러 있던 거죠.
그러니까 안 움직여 우리는. 음, 음.
어.
그리고 선생님이 이제 계속 뭔가 조회죠. 아, 바퀴는 굴러가고 싶은데 그런데 앞바퀴하고
어, 그러면 어, 이렇게 구덩이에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계속 누가 삼, 세, 세 판 하는 거니까 분명히 이 삼 대 뭐 몇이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은 어, 그래서 얘네들은 더 이상 어, 굴러가지 않았대. 그래서 여기 바퀴끼리 구덩이에 있어 볼까? 그러면은 이렇게 구덩이를 만들어 놓고 둘이 이제 계속 앉아 있으면 어, 음악 어,
그때 어, 누군가는 근데 혹시 너네들 중에서 화해하고 싶거나 운전 이렇게 돌아다니고 싶은 애 있니?
음, 어.
물어봐서 화해하고 싶고 뭐 하고 싶은 애들 먼저 이렇게 한번 돌아다니는 거예요.
아, 그럼 어 그러면은 이제 물어보고 혹시 여기서 어 서로 화해하고 움직여보고 싶은 바퀴들이 있니? 그러면은 전체 중에 한 명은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럼 그 친구한테 아니 그 친구한테 너는 어디 갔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았어?
예, 예, 그럼 걔네만 이제 움직이는 거지. 음, 음.
그럼 난 어디? 그럼 애네들도 갑자기 이제 나도 거기가 생각이 난다고 얘기를 하게 되면 될 것 같긴 한데 어 그러면 넌 한번 어 너 바퀴랑 한번 같이 가볼래?
음.
그러면 선생님 사진 찍어줄게.
예.
그러면 롤모델로 하나를 하면은 어 사진을 찍으면 자기도 나도 찍고 싶어서 서로 어, 내 바퀴 손잡고 자동차 타고 한번 거기 가서 포즈 취하면 사진 찍어줄게.
그러면 안 움직, 음, 음. 네네. 그렇죠.
사진 찍고 다 이제 바, 다 모이면 어 얘들아 화해하고 움직여 보니까 어땠니? 뭐 이렇게 하고 방, 바퀴가 음, 어, 하나 더 있는데 그냥 여기서 끝내도 될 것 같죠?
네네.
여기서 바퀴는 원래 이제 바, 웅덩이에 빠졌으니까 더러워졌잖아. 우리가 바퀴로 예쁘게 이제 어, 세, 어, 세차를 좀 하고 네, 스티커를 좀 붙이려고 했거든요.
세차.
좀 거창한 것 같기도 해서 좀 요건 좀 약간 좀 어거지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일단 네 명의 바퀴끼리 자동차의 바퀴는 몇 개?
음.
네 개. 그러면은 이번엔 네 명이 노는 거예요. 네 명이. 네 명끼리 뭐 하고 놀았을까? 바퀴들은 뭐 쌩쌩 달렸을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놀아봐. 어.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그만할 것 같아.
네, 딱 여기서 끝나도 될
<laughs>
<laughs> 너무 길었어?
것 같아요.
그럼 요거 딱 빼도 되겠네.
어.
그러면 그리고 그 다음에 어
그쵸? 화해시키면 되지.
딱 좋은 것 같아.
어.
사진 찍고.
어, 사진
좋습니다.
하이라이트.
찍고, 음,
그러면 바퀴가 웅덩이에 빠져서 위기에 처했을 때 서로의 속마음은 어땠는지 기분 한번 얘기해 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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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혼자보다 같이 할 때는 좀 어떤 것 같아? 무엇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마무리를 하고 끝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그러면 여기는 여기까지.
네, 사진 찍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엄청 빨랐어. 그거 어제 어제 정해놨어요.
우와.
네,
어,
좋아요.
네.
좋습니다.